안녕하세요. 파산관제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예, 오늘은 청구이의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청구이의소가 아니라 제3자이의소요. 그러니까 유체동산 파산 신청 전 채무자의 유체동산에 대해서 채권자들이 압류 및 경매 신청을 하죠. 집행법원에. 그랬을 때 이제 대응 방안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실제 그게 채무자께 맞대면은 파산 신청하면서 집행법원에다가 파산 신청 사실을 알리는 경우가 있고요. 그럼 중단해 줍니다. 두 번째는 이미 어느 정도 상당히 환가가 돼서 뭐 돈을 지급할 때쯤이 됐다. 그러면 이제 면제재산 신청을 하시면서 마찬가지로 집행법원에다가 그 금지명령 신청 결정을 제시하면은 이제 집행은 아마 취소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채무자께 아니다. 내가 무상거주하면서 뭐 어머니가 혼자 사는 집에 이제 임대차나 아니면 어머니가 소유주인 집에 들어갑니다. 근데 채권자들은 이 사람이 거기 어머니 집에 무상으로 사는지 모를 수가 있어요. 그냥 그 사람 소유일 수가 있죠. 그랬을 때 채권자들이 채무자의 물건으로 알고서 강제집행이 됐다. 그러면 이제 어머니 명의로 제3자 이소를 제기하면 됩니다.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동시에 해야 됩니다. 대개 제3자 이의소 및 강제집행 정지 신청은 제가 변호사 생활 21년 하면서 단 한 건도 선임한 적이 없어요. 근데 옛날 네이버 법률 카페 가면 상담은 무지 많이 해줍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과거에 보면 아주 전형적으로 상담을 해요. 제3자 이의소 및 강제집행 정지. 이 강제집행 정지라는 거는 유체동산 압류는 가장 돈이 없는 사람이 최후에 살림살이를 경매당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가액이 100만원, 200만원, 300만원, 많아야 한 5, 600배니 안 돼요. 그 다음에 배우자 2분의 1 빼면 한 1, 200 정도가 이제 강제집행되니까 뭐 <clears throat> 변호사를 선임할 수도 없죠. 변무사 선임 비용도 부담이 돼요. 그러니까 맨 인터넷을 뒤져서 법률 지식을 하죠. 그러면 거기에 이제 제3자 이소 소장 같은 거 써놓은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해라. 내용은 되게 까다롭지만 일단 강제집행 이의 신청을 하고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하고 제3자 이의소를 합니다. 그럼 제3자 이의소에서의 쟁점은 이 물건이 채무자 거냐 다른 사람 거냐. 그럼 다른 사람 거라면 그 다른 사람 실제 소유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의 뭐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게 이제 냉장고, TV, 전축, 뭐 믹서기, 선풍기, 에어컨이다. 그럼 그 사신 분 만약에 사안에서 이제 어머니가 사줬다. 그럼 어머니의 어떤 아니면 딸이 샀다. 그럼 딸의 그 카드 내역서, 그쵸? 그 다음에 영수증, 뭐 아니면 뭐 송금증, 실제 구매를 했다는 걸 입증하는 서류를 냅니다. 그럼 판사가 아, 이거는 채무자 게 아니니까 너네 취소, 그쵸? 강제집행 정지 결정을 내려주고 나중에 제3자 이소로 해서 강제집행 집행 취소 결정을 내려줍니다. 그런 식으로 변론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. 대부분 이제 변호사를 선임 안 하고 그냥 혼자 가서, 그럼 이제 결국은 아이디어는 결국 그겁니다. 아, 이거를 핵심은 강제집행 제3자 이소를 제기하는 사람이 해당 물건을 샀다는 것을 카드 내역서라든가 전표, 입금 전표, 뭐 카카오뱅크 송금장, 무통장 입금증, 뭐 하여튼 생각나는 거를 다 해서 입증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채무자가 산 게 아니죠. 그러면 승소할 수가 있습니다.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배우자 공유재산이면 배우자가 이제 우선 매수권이 있으니까 보통 배우자가 나머지 2분의 1을 매수해 놓으면 다음 강제집행은 다시는 들어오기 어렵죠. 그죠? 우리가 이렇게 강제집행을 뭐 많이 하는 것 같아도 이제 그런 사안이 가끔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 강제경매는 유체동산에 대해서는 일어나질 않습니다. 그 왜 안 일어나면 의식주에 관련된 건 아니잖아요. 그렇지만 생계에 필요한 물건이죠. 그게 이제 600만 원, 900만 원, 지금 1110만 원입니다. 지금은 1010만 원 범위 내에서 인정해 주기 때문에 살림살이가 뭐 아주 뭐 초호화 살림살이다. 한 3, 4천 돼요. 배우자하고 있는데 반만 해도 2천 넘죠. 그런 경우에 강제집행 해 주겠죠. 뭐 가봤더니 뭐 글쎄요, 그 정도로 그 살림살이가 그 돈이 많은 살림살이가 있을까요? 있을 수 있겠지만 아주 뭐 근데 아무리 저 뭐 타워팰리스에 살고 뭐 고급 아파트에 살아도 그 정도로 뭐 수천만 원짜리를 눌 가능성은 없죠. 그렇죠? 그래서 하여튼 그런 사람이 뭐 강제집행 당할 리도 없고요. 그래서 하여튼 일반 가장 그 서민들 얘기입니다. 세입자. 오죽해 강제 그 유체동산에 대해서 강제 경매를 하는 거는 채권자도 압박을 하는 차원이죠. 열받아서. 강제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렇죠? 압류 추심도 안 돼. 저 채권에 대해서 예금도 없어. 보험도 없어. 임대차도 보니까 이 사람 게 아니야. 마지막 진짜 살림살이, 컴퓨터 뭐 이런 소파 이런 쪼가리라도 해서 압박을 하는 거지 실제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죠. 망신을 줘서 어떤 식이든 압박을 해서 그런 차원이기 때문에 뭐 아까 그런 식으로 차분하게 대응하면 됩니다. 열받을 필요 없죠. 예. 그래서 오늘은 파산 신청 전 유체동산 강제 경매에 대해서 실제 수요자가 할 수 있는 제3자 이의소 및 강제집행정지 신청. 제 카페에 들어오면 아마 옛날 써놓은 소장이나 준비서 및 양식이 아마 있을 거예요. 저도 지금 안 찾아봤지만 옛날에 그 제가 상담을 워낙 많이 해준 경험이 납니다. 그래서 한번 혹시 필요하신 분은 한번 카페에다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혹시 있을 수가 있어요, 자료가. 그리고 뭐 굳이 제 카페가 아니더라도 아마 인터넷 구글링 같은 거 하면은 다 나올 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